인포맥스로 여는 아침 굿모닝 인포맥스, 경제 이슈를 뜯어보는 경제 언박싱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깊이 있는 소식을 쉽고 재미있고 정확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 언박싱할 소식은요, 바로 부동산 PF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은행부터 증권 또 보험까지 금융권 전반의 위험 부담이 커졌다고 하죠.
네, 부동산 뉴스를 최근에 보면 거래 절벽, 뭐 공사 중단, 또 미분양 속출 이런 류의 기사들이 많이 올라오죠.
네. 예.
부동산 경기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거래를 위해서 돈을 빌리거나 또 빌려준 사람들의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건데요. 상황이 지금 안 좋을 수밖에 없는데 이 관련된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부동산 경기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건설사와 금융회사들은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는지 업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생생한 이야기를 오늘은 이민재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뭐 이 준비하신 소식을 원고를 잠깐 보면은 부동산 PF 얘기를 좀 하실 것 같은데 이 생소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PF, 부동산 PF라는 얘기인데 이게 굉장히 부동산 시장에서는 중요한 개념 아닙니까? 먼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네, PF라는 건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앞글자를 따온 겁니다.
네,
프로젝트, 그러니까 회사가 사업을 하기 위해 자금이 필요하겠죠. 파이낸싱이라는 건 그 자금을 융통하는 일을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PF 중에서도 부동산 PF라고 하면 부동산 개발을 위한 자금을 대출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네,
그런데 PF의 특이한 점이 담보 없이 사업성만을 판단해서 돈을 빌려준다는 건데요.
네,
예.
과거 아시아권 개발도상국에서 투자자를 모아야 되는데 도로나 공장 같은 각종 인프라가 부족하다 보니까 담보로 잡을 실물 자산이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그렇게 담보 없이 자금을 마련하는 PF라는 시스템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네,
실물 담보가 없게 되면 돈을 빌려줄 때 좀 신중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채권자들이 대출할 때 어떤 걸 보고 돈을 빌려주는 건가요?
그래서 부동산 PF에는 건설사들의 시공보증이라는 게 들어가는데요.
네,
예를 들어 아파트나 상가를 지으면 미래에 들어올 분양 수익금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미래의 수익을 미리 제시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앞으로의 계획을 미리 보여주고 공사비를 앞당겨와서 집을 지은 다음에 분양 수익이 들어오면 그때 이제 현금으로 갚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의 담보는 없지만은 미래 수익이라는 게 이제 담보 자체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보이지 않는 무형의.
근데 문제는 미래 수익이라는 건 발생을 해야지 수익인데 이게 좀 불확실성이 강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수익을 기대하기만은 꼭 위험 부담이 좀 커요, 이게. 그러니까 부동산 경기가 호황일 땐 괜찮지만 최근과 같을 때는 이게 우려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야 건물만 지었다고 하면 이른바 완판되다 보니까 돈을 빌리는 쪽이나 빌려주는 쪽이나 걱정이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요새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하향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게다가 자재비까지 오르면서 공사비 부담도 커지고 있는데요. 건설회사들이 사업하기 어려워지는 만큼 금융회사 입장에서는 투자 자금을 회수하지 못할 위험이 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최근 사례를 좀 생각해보면 둔촌주공의 경우도 이게 공사비가 증액이 되면서 갈등이 빚어지고 사업 추진에 좀 제동이 걸리지 않았겠습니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대표적인 사례죠. 예.
그렇게 집을 짓다가 중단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예.
또 준공이 돼도 입주하려는 사람이 없어서 미분양이 나기도 하는데요.
네.
지난주 한국은행도 주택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건설 사업을 추진하는데 불확실성이 커지고 또 미분양 물량이 늘면서 증권사와 같은 비은행권 금융사의 부동산 PF 대출이 부실해질 위험이 커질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음.
예.
네. 중앙은행까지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거는 그야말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 PF 대출 부실 위험이 커진다는 얘기는 이제 돈을 빌려준 금융회사가 투자금을 회수하는 걸 걱정을 해야 된다.
그렇겠네요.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이제 PF 대출을 실행해준 기관에 대해서 악성 채권이 발행하면 가장 많이 피해를 보는 곳은 어딜까요?
네, 아무래도 PF 대출을 많이 내준 쪽인데요.
네.
증권사나 여신 전문 금융회사, 그러니까 여전사들이 안고 있는 위험이 가장 큰 상황입니다.
네. 음.
은행과 보험사도 PF 대출 규모가 작지는 않은데요.
네.
은행과 보험사가 보유한 자본금이 워낙 많아서
네.
예.
PF 대출이 전체 자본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음.
하지만 보험사의 경우엔 같은 2금융권에 속하는 저축은행이나 증권사와 다르게 대출 한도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자칫 대규모 부실 사태를 초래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고요.
네.
저축은행도 이제 문제되는 곳으로 꼽혔는데요. 2011년에 저축은행이 무리하게 PF 대출 경쟁을 벌이면서
네.
음.
자금을 회수하지 못하는 사태가 벌어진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업계 관계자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그래도 그때 학습 효과 때문인지 이후로는 대출을 실행할 때 상당히 신중하게 결정하고 있어서 그렇게까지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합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금까지 실행된 대출이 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데 현재 어느 정도로 이 부동산 PF 대출이 집행이 되어 있나요?
최근 몇 년간 부동산 시장이 호황을 맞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해당 기간 동안에 금융회사들도 좀 앞다퉈서 대출 규모를 늘린 걸 알 수 있는데요. 연합인포맥스 단말기에서 부동산 PF 신용공여 현황을 살펴보면요.
네.
상반기 말 기준으로 국내 25개 증권사의 PF 신용공여 잔액이 약 22조 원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예.
이게 작년 이맘때 수치와 비교해보면 약 30% 가까이 늘어난 수준입니다.
아유, 상당히 많이 늘어났네요.
그렇네요.
예, 대출금이 많이 나갔다는 거는 이 회수율이 그만큼 낮아질 수 있다. 이런 위험을 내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결국 이제 어느 정도로 이루어지는지 추세를 봐야 되는 거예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PF 연체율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올해 1분기 중에 증권사의 부동산 PF 대출 연체율이 4.7%였습니다.
네.
3년 전보다 3배 넘게 증가한 겁니다.
예.
또 위험 노출 금액을 보면 올해 1분기에 28조 원대를 기록했는데요.
네.
이게 2년 새에 17% 넘게 늘어난 수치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모든 금융회사가 떠안게 되는 위험이 높아진다라고 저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구체적으로 좀 나눠서 여쭤보면 이게 대형 금융회사가 있고 중소형 금융회사가 있잖아요.
네.
이게 부담하는 위험의 차이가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까?
네, 규모에 따라서 일부 차이는 있겠지만 회사 규모와 상관없이 현재는 어느 곳이든 위험한 상황이라고 봐야 됩니다.
네. 네.
대형 증권사의 경우에는 자본 완충력이 그래도 좀 있어서 유동성 관련 위험은 중소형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은 편인데요.
그렇죠.
하지만 대출 건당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절대적인 위험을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죠.
아, 예.
또 중소형 증권사의 경우엔 고금리 대출이 상대적으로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위험 노출이 더 클 수밖에 없고요.
네.
중순위나 후순위 채권 비중이 높아서 질적인 위험까지도 높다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발 채무가 현실화하면 굉장히 뭐 중소형사들은 더 힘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건설업종 불황이 당분간은 지속될 것이다.
네.
이게 전문가들의 업계의 지금 판단인데 그러면 당연히 비례해서 금융회사들이 이걸 좀 대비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대응책이 있겠습니까?
네. 네, 그래도 금융회사들이 10년 넘게 시장 경험을 쌓아온 만큼 분양 단계에서부터 선행적으로 대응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건 노하우를 축적한 인적 자원이 많아지기도 했고요.
네.
예.
증권사의 경우에는 부동산 침체가 지속할 거라는 전망을 갖고 이제 관련 리스크에 대응을 하고 있고요.
네.
또 신규 투자에는 보수적인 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공정률이나 분양률을 연계해서 수수료를 부과하는 정책을 펴고 있고요.
네.
예상 분양률도 상대적으로 보수적으로 책정해서 부동산 PF 대출 위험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이 보수적이라고 했을 때 대출을 좀 중단할 수도 있다 이런 시그널로도 저희가 볼 수도 있겠습니까?
그렇죠. 최소한 줄이는 정책을 가져갈 수도 있다.
예, 어느 정도 수준인 건가요?
네, 사실상은 그렇게 됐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네.
은행권에서 먼저 PF 대출 전면 중단에 들어갔습니다.
아, 중단까지. 네.
네, 이렇게 1금융권이 대출 문을 닫다 보니까
네.
예,
2금융권인 증권사와 캐피탈 등에선 신규 대출과 연장하는 조건으로 연 1, 20%나 되는 고금리를 요구하고 있고요.
음.
예.
네.
지난해까지 경쟁적으로 PF 대출을 해주던 금융권이 하반기부터 급격히 돈줄을 죄면서 시장에서는 일대 혼란이 벌어졌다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을 정도입니다.
네. 음.
여기에다 이제 금융감독원 같은 당국까지 부동산 PF 대출 건전성을 관리하겠다고 발표하면서 대출 규정은 더 까다로워질 전망입니다.
네. 네. 일단 근데 부동산 관련해서 금융권이 부실화되지 않기 위해서는 리스크를 관리하고 추가 대출을 약간 엄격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그렇게 되면 부동산 시장은 약간 열기가 좀 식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지금 가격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그런데 이게 정부가 부동산 시장을 다 육성하려고 이제 주택 공급 방안도 내놨는 이거랑은 좀 이렇게 상충되는 얘기예요.
그렇죠. 음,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앞서 정부에서 연 50만 원 되는 주택 공급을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런 계획이 차질을 빚을 수 있다라는 업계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네.
당장 자금 조달이 어려운 상황에서 PF 대출까지 막히게 되면 건설사들이 돈을 구할 길이 완전히 차단되기 때문인데요.
네.
그렇죠.
음.
예.
이 때문에 건설사들은 당국과 금융권의 규제 완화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얘기를 들어보니까 업계도 그렇고 당국도 그렇고 함께 좀 머리를 맞대서 어떤 대책을 좀 강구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하겠습니까?
네.
네, 이제 원론적인 이야기긴 하지만 금융업계에서는 리스크 관리를 강화해야 되고요.
예.
그리고
네.
예.
또 손실 부담 능력을 높이는 자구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다만 시장 기능만으로는 상황이 개선되는데 한계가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정책 당국도 주택거래 활성화에 나서서 가격이 급락하는 걸 막는 노력도 병행돼야 하겠습니다.
이민재 기자가 지금 원론적인 얘기라고 했지만 이게 참 사실은 답답한 얘기입니다.
<laughs> 그렇죠.
주택 공급 정책은 시행해야 되겠는데 부동산 대출 규제는 또 강화하고 이렇게 되면 건설회사들이나 금융회사들이 돈을 잘 돌지 않는 환경을 맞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주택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거고 뭐 이런 얘기잖아요.
음. 음. 네. 예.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관련해서는 정부가 상당히 주택 공급 정책의 그 스케줄에 분명히 지장이 있을 거예요.
음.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일단 건설사들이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아주 주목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해결책이 좀 나와야 된다, 협의가 돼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건설업계 분위기 자체는 어떤가요?
음.
보면.
네, 건설업계에서도 이제 대출이 막히게 되면 그러니까 건설업계에서 이제 요구를 하는 상황도 이제 자신들이 대출을 받지 못해서 이제 주택 공급이 어려워지면 이제 정부의 정책에도 네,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쪽의 논리를 많이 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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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어필을 할 거 아니에요. 이걸 풀어주십사 하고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금융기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부동산 PF가 차지하는 금융기관의 수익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줄면 은행의 마진이 상당히 줄어들 거란 말이죠.
그렇죠.
이 부분을 고민하고 이 부분을 이제 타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요구할 텐데 이 부분은 앞으로 정부하고 건설업계하고 금융기관이 협의를 통해서 어떤 중간점을 찾아야 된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일단 적절한 위기의식을 좀 가지되 부동산 공급이 아주 위축되거나 아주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공급 물량이 확대되지 이 남는 주택이 없도록 하는 게 이 균형을 좀 잡는 게 굉장히 바람직해 보인다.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앞으로 여기와 관련돼서 이제 후속 취재 내용들이 굉장히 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이야기가 나오면은 저희 경제 언박싱에서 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 오늘 부동산 시장 현황 그리고 이제 PF 대출을 둘러싼 우려 또 건설과 금융업계가 받을 영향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이민재 기자와는 여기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